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태초 전부터 저희들을 어, 계획하시고 저희들을 지으시고 저희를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심을 저희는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랑에 감사하며 저희도 한 주 동안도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에 감사하며 믿지 않은 영혼들을 향해서 기도하며 섬기어 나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주님 제단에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로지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예배드리고 찬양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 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밝은 가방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슬픈 마음 있는 자, 마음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 어떤 사람이든지 구원 얻으리. 슬픈 마음 있는 자, 마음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붙드는 자, 그 어떤 사람이든 그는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금과 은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의 예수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주신 영광의 이름 나 어찌 잠잠하리. 세상에 크게 외쳐 부르리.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존귀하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내 것이라 하셨습니다.
아멘.
저희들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주시고 저희를 사랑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마음속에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믿지 않는 영혼들이 힘들게 하거나 아프게 할 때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자녀라고 생각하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시고 섬김에 주저하지 않는 저희 모든 성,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능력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성도들 오백오십 비전으로 하나 되어 주의 비전과 뜻을 이뤄가는 일에 기쁨과 정성으로 함께하게 하소서. 성도의 삶의 현장인 학교, 직장, 이웃, 동네에서 관계 맺음으로 주님은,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어린이 세대, 청소년 세대, 청년 세대, 장년 세대가 이어져 지역과 열방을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엘리베이터 건축에 모든 성도가 섬김과 배려와 사랑의 마음과 넘치는 정성으로 참여하게 하소서. 일 셀에서 칠 셀까지 그린 초청 축제 위에 기도 릴레이와 전도 릴레이에 참여하여 거리 구석구석마다 동네 집집마다 찾아가 잃어버린 영혼들을 초청하소서라고 기도, 저희 두 손 들고 주여 한번 외치시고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강수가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그리스도의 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여기서 기도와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듣고 정말 나아가 귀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 아버지 사랑을 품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심장을
나의 심장을 드립니다.
드립니다. 할렐루야.
음.
칼빈의 고백입니다. 감동이 되죠?
음.
기도의 사람, 말씀의 사람, 성령의 사람, 또 종교개혁의 신앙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서 이제 이후에 우리가 일산 신성교회 잘 섬겨서 일산 신성교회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루터 같은 사람 한 열 명만 있으면은 일산이 뒤집어지겠죠? 네. 아멘? 아멘. 교회가 뒤집어지겠죠? 음. 부흥만큼 하나님의 영광이 가장 강력하게 나타난 게 없다고 했거든요. 자, 부흥의 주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종교개혁의 신앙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루터의 신앙, 칼빈의 신앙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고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마무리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송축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소중한 나의 아내, 천국에서도 함께 할 수 있도록.
소중한 나의 딸, 천국에서도 함께할 수 있도록.
소중한 나의 아들, 천국에서도 함께 할 수 있도록.
주 나의 이름 부를 때
소중한 나의 엄마 아빠, 천국에서도 함께 할 수 있도록.
나의 이름이 존귀케 되네.
소중한 나의 남편, 천국에서도 함께할 수 있도록.
주 내가 어딜 가든지 나와 함께 하시네.
그들의 내일의 삶이 달라질 수 있도록 그들을 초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품으로.
이름이 좋.